사무엘하 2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교회를 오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전하고 또 날마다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받고 또 기도하고 응답을 받는 이 일이 너무나도 행복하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저에게 물 붓듯이 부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참 12월 되면은 생각이 많아지죠. 참 시간이 또 세월이 빠르고 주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또 하나님이 이 겨울에 기억하게 해주시는데, 우리 모든 복음장로교회 안에 있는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소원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서 거룩하여 지는 날마다의 그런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교회, 또 칭찬받는 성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참으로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그 기쁨과 행복으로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드디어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아주 은밀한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러니까 형제들이 그것을 보기는 했지만 그것이 감추어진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 기름 부음 받은 장면 바로 다음 장에서 엘리압이나 형제들이 다윗을 멸시하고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이랬죠. 그게 감추어진 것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다윗은 다윗대로 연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순종의 왕으로서 세워지는 그런 숱한 그런 눈물의 그 골짜기를 거닐게 되고, 그런데 유다는 또 유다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연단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신 왕, 이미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구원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감추어진 기름 부음을 시간이 지나면서 겉으로 사람들에게 드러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이 와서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고 기름을 붓고 자기들의 왕으로 삼기까지 이 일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을 때 우리 생활에서는 과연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잘 보여지지 않고 또 느껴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이 나를 왜 돌보지 않으시는가, 그렇게 생각되는 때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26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아멘. 아주 은밀하게 기름 부음을 받았던 다윗이지만 이제 유다 사람들이 다 나왔어요. 그리고 그들이 기름을 부었다는 것은 그것이 공적으로 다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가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영광스럽게 드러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해결받지 못한 죄가 있다면 그것도 동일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면 여러분, 그것은 영원한 영광으로 나타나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다윗이 왕이 됐을 때 그가 첫 번째 왕으로서 어떤 왕이었고 어떤 일을 했는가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는데 너무 놀라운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다윗에게 사울을 장사한 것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이런 보고가 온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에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다 할 때 어떤 느낌일까요? 길르앗 야베스다 하면 한마디로 사사모, 뭔지 아시겠어요? 사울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딱 그거예요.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면 얼마나 이 관계가 끈끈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런 사사기 마지막 부분 보면은 아주 흉측한 내용들이 나오죠. 한 레위인이 첩을 둔 것도 이상한데 그 첩이 행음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 집에 베들레헴으로 도망갔어요. 근데 그 남편인 그 레위인이 그 첩을 데리고 오려고 갔다가 오는 길에 자기 집까지 오지 못하고 해가 집니다. 근데 가는 길목에 기브아에서, 사울의 고향이죠, 베냐민 지파 소속인 기브아에서 한 친절한 노인의 호의를 받고 그 집에서 유숙을 하는데 그 지역의 불량배들이 때로 와서 행패를 부리다가 결국 레위인이 그 첩을 내줘요. 그러니까 그 불량배들이 밤새도록 이 여인을 유린하고 능욕하다가 죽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그 첩의 시신을 조각을 내죠. 12조각을 내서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그것을 다 보내는 것이, 이 베냐민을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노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군대로 몰려와서 이 베냐민을 아예 멸절시키려고 전쟁이 몇 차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누구냐? 우리는 베냐민 죽이는 전쟁에 가지 않겠습니다 했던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베냐민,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도 베냐민으로 치부해버려요. 함께 진멸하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전쟁이 또 일어나요. 그리고 아주 무참히 학살해버려요. 여자들 400명만 남겨놓고. 그런데 아예 이 베냐민을 없애버릴 수는 없으니까 그 남은 사람들 몇백 명이랑 이 여자들이랑 결혼을 시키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베냐민은 신랑이 되고 길르앗 야베스는 신부가 된 것입니다. 피투성이가 되어서 그 편에 서준 그런 신부 같은 존재가 길르앗 야베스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암몬 사람 나하스에게 길르앗 야베스, 자기 신부 같은 이 사람들이 고통을 당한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군대를 조직해서 33만 명 끌고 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자기 신부 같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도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목숨 걸고 달려와서 벳산 성벽에 걸려있는 목이 잘린 그 사울의 시신을 그들이 내리고 그리고 화장하고 장사 지내면서 7일 동안 금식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냐민과 사울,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이 둘 사이에 여러분 다윗이 들어갈 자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끼일 수가 없죠. 부부관계 같은 그런 사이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은 사울의 최측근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이 왕정을 펼칠 때 별로 도움이 되지 않겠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사울에 대한 충성을 보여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5절 말씀 보세요. 읽겠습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세상의 왕은 어떻게 합니까? 박사들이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얘기를 헤롯 대왕에게 전했어요. 그러니까 헤롯 대왕이 그 얘기를 듣고 한 일이 뭐예요? 베들레헴에서 그 지경에서 태어난 아기들 2살부터 그 아래까지를 다 죽인 것이에요.
자기의 길에 조금이라도 걸림이 되거나 방해가 되는 사람이 있으면 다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 왕입니다. 왜 죽입니까? 악이라도 두렵다는 것입니다. 이 왕의 자리에서 내가 물러날까 봐 그것이 두려운 것이에요. 사울이 왜 다윗을 그토록 죽이려고 했습니까? 힘이 있어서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두려워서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다윗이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그것이 두려운 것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세상 왕처럼 군림하지 아니하고 자기랑 가장 멀리 있는 사람들이에요. 정치적으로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한 행위가 은혜를 베푼 행위인 것을 인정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이 소식이 어떻게 들릴까요? 두렵죠. 사울이 죽이려고 했던 그 정적이에요. 정치적인 적이에요. 역사를 봐도 베냐민 편을 들었다가 자기들도 멸절될 뻔한 그런 아주 슬픈 역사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런 일이 반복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사울이 원수로 생각한 다윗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두려워할 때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그들을 불러서 그들을 축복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행위가 자기를 반대한 행위가 아니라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은혜를 베푼 일이라고 인정을 해줘요. 칭찬을 해줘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잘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렇죠? 본의 아니게 꼭 좋은 일은 아닐지라도 누군가에 대한 신앙을 평가할 때가 있어요. 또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 어때? 그 사람 신앙이 어때? 뭐 이런 질문도 받아요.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때 우리는 너무나도 다분히 자기 중심적이라는 것이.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하면 그 사람 신앙이 좋다고 말해요. 나한테 잘 못하면 그 사람 신앙 별로 안 좋다고 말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법은 없습니다. 그 사람 신앙은 좋은데 나한테는 잘 못해. 이렇게 말하는 걸 들어본 적도 없고 여러분 앞으로도 인생 사시는 동안에 아마 못 들으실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어느 순간 내가 왕이 되어가고 있고 내가 경배를 받는 입장이 되었구나. 그럼 다윗을 보세요. 자기에게 잘하건 못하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알아보는가? 그런데 그렇게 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칭찬하고 인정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왔잖아요. 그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나하고는 적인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을 인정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건 내가 죽을 때 가능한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스림을 받는 삶일 때 가능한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그의 눈에는 오직 은혜, 은혜, 은혜밖에 안 보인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불러놓고 그의 말은 계속 은혜, 은혜, 은혜밖에 없어요. 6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아멘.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한다. 다윗이 왕이 되어서 첫 번째 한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목적이었습니다. 이 나라는 은혜가 다스리는 나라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은혜가 있을 때에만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여호와께서 그랬어요. 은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은혜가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에요. 세상 나라는 풍성한 물질이 있을 수 있고 화려한 문화가 있을 수 있고 강력한 무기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 나라 보세요. 여전히 싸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갈등이 있고 상처가 있고 결핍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이에요. 세상 나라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그나마 법이나 제도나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에요. 근데 그 법조차도 제대로 공정하게 작동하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법으로 한다는 것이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희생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법대로 해, 법대로. 그렇죠. 내가 나를 물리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가장 편리한 게 법대로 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하늘 위로부터 오는 자원으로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나라인 것이에요. 이 세상이 절대 그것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를 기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것이에요. 어떤 나라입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죠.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우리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살이 찢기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이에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심으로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의 강물이 밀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가 담긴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고 진리의 영으로 붙잡힌 바 된 우리가 성령의 전이 된 것입니다. 언제나 그 은혜를 누리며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설교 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저와 여러분이 참 행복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은혜와 진리의 강물에 우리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 통치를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굴복하면, 그 다스림을 받으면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행복한 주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말씀이에요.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이제는 한 몸 같은 길르앗 야베스와 이 베냐민 지파 이 사울 왕과의 이 관계는 다 지나간 것이, 예전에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이제는 그것이 끝났습니다. 왜냐하면 너희의 주인 사울이 죽었기 때문이다. 이제는 새로운 남편이 왔고 새로운 왕이 세워졌다. 그 은혜 베품을 받아들이고 그 은혜 강수에 자기를 맡기고 그 은혜의 통치에 복종하면 그 왕과 함께, 그 새로운 남편과 함께 그 새로운 통치를 받으면서 참 행복한 그 교제와 관계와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길르앗 야베스의 주인은 이제 죽었기 때문에 그들이 벳산 성벽에서 그 시신을 내릴 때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했고 또 슬퍼했고 괴로워했고 금식했습니까? 이제는 그 왕은 죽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왕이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새로운 왕은 누구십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을 때에는 죄가 왕노릇하게 되었죠. 근데 그 옛 주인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죽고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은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조차도 율법 아래에 있었던 그 시절조차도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실 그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의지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무한한 하나님의 지혜였다는 것이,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일이었다. 그래서 그 율법을 받은 것도 은혜지만 그보다 더 큰 은혜, 은혜 위에 은혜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사하신 옛 주인과 옛 통치, 그 죄를 더 이상 따라가지 마시고 우리의 새 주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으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없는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찾을 수 없는 그 은혜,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복음으로, 주님의 은혜로 이 은혜 없는 땅에 은혜를 전달하고 은혜로 다스리고 은혜로 정복하고 은혜로 충만케 하는, 은혜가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렇게 은혜의 일꾼으로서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쓰임받는 우리 복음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임하신 이 교회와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이제부터는 새 나라, 하나님의 은혜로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었사오니 더 이상 옛 주인을 따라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 옛 주인이 다 죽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생명과 자유와 하늘의 기쁨과 행복을 우리에게 충만히 가져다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기쁨으로 그리고 감사함으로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핍박이 있을지언정 고난이 있을지언정 그 길이 영광의 길이 되는 줄 믿사오니 오직 그 길에서 우리 귀한 성도들과 함께 하늘의 위로와 안식을 누리며 끝까지 승리하며 주님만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힘이 모자르고 육신이 연약하고 또 병들어서 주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그런 지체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기도할 때 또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그 지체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소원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자 하는, 하나님께 평생 영광만 돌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뜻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그것이 다 드러나게 되어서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영광의 빛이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고 이 은혜 없는 세상에 은혜를 전달하고 은혜를 충만하게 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직장에, 우리 삶의 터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를 것이 없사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얼마나 큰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가장 멀리 있었던 원수들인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스림을 받는, 그리고 그 은혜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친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